안녕하세요. 데스런 윤현용입니다. 오늘은 운전을 하면서 재활을 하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재활을 하시는 분들에게 꼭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얼마 전에 저에게 재활을 받으셨던 분이 계세요. 어깨 방카르트가 있으셨고 저에게 수업을 받았었고요. 일상생활 속에서 어깨 통증이 많이 사라졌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연락이 다시 왔어요. 일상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큰 지장이 없으셨는데 어깨 통증이 없으니까 이제 하시고 싶으신 스포츠 활동이 있으셔서 테니스를 시작하셨나 봐요. 근데 테니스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어깨 통증이 예전과 똑같이 다시 재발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어, 그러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재활에서도 여러 단계가 있어요. 초기에는 뭐 초기 재활부터 시작해가지고 천천히 가동성을 늘리거나 그 다음에 근력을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return to sports예요. 말 그대로 스포츠를 복귀하는 단계인데요. 스포츠를 복귀하기 전에 몸 상태는 그 스포츠에 적합한 근력과 움직임이 잘 갖춰져야만 스포츠로 복귀할 수 있는 단계거든요. 대부분의 재활을 하시는 분들이 병원에서 재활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의 분들이 통증을 없애는 데에만 급급하거나 아니면은 통증이 없어지면은 그냥 끝이에요. 통증이 없어지면은 다시 일상생활로 복귀는 가능하지만 스포츠로 복귀하는 데는 아직까지는 무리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당연히 일상생활의 움직임이나 활동들이 스포츠 활동보다는 강도가 많이 낮은 편이잖아요. 어깨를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무릎 재활을 하시는 분들도 무릎을 사용하거나 하는 부분들이 일상생활에서는 스포츠 활동보다는 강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다시 스포츠 활동에서 그 강도가 올라갔을 때에 해당 관절이 얼마나 버텨줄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강조드리고 싶어요. 내가 정말 그 스포츠에 복귀할 수 있을 만큼의 근력이 채워졌는지 스포츠로 복귀를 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스포츠를 시작하기 전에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스포츠를 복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내가 수영을 복귀했을 때 바로 예전의 기량만큼 스퍼트를 막 한다든지 뭐 그런 게 하면은 다시 또 어깨나 아니면은 안 좋았던 관절이 다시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강도를 좀 올려주셔야 됩니다. 재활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스포츠 단계로 갔을 때 그 지도자가 얼만큼 내 레벨에 맞춰서 잘 트레이닝 할 수 있느냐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어떤 스포츠 지도자들은 일 단계부터 백 단계까지 나눠서 그 강도를 설정할 수 있는데, 어떤 스포츠 지도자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그냥 똑같은 프로그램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시고 코치들을 이렇게 선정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구조적으로 문제가 발생해서 수술을 하거나 구조적으로 뜯어진 것을 다시 회복을 시켜놔도 그거는 그냥 구조적으로 모양만 다시 예전 모습으로 복귀를 한 것이지 기능적으로는 복구를 시켜놓은 게 아니거든요. 수술을 꼭 끝내거나 아니면 구조적인 손상을 회복시켰을 때 기능적인 트레이닝은 꼭 중요해요. 기능적인 트레이닝이라고 하면은 해당 관절에서의 움직임의 범위가 잘 나오고, 그리고 어떠한 특정 운동 가동 범위에서도 근력을 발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기능적인 트레이닝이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기능적인 트레이닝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하고자 하는 움직임, 그리고 스포츠, 일상생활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운동 능력들을 기르는 것들이 기능적인 트레이닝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것까지 꼭 숙지하시고 통증을 극복하시고 나서도 운동을 꼭 하셔야 됩니다. 운동을 꼭 하셔야 되고 강도를 계속 점진적으로 올리는 게 재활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재활운동 하시는 분, 그리고 재활운동을 끝냈는데 다시 통증이 재발하신 분들, 어, 이 영상 꼭 참고하시고 빨리 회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